대표회장님의 인문사회 분야의 공적 지원을 정상화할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한국인문사회총연합회 회장님과 한양대학 명예교수님이시고 한국미래문화연구소장으로 재직하시며 지난 10년 동안 한국인문사회학계의 발전 기반을 만들기 위해 물심양면 꾸준히 노력하시는 우리 인문사회 분야의 대들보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총장님이 아주 과장되게 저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선생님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발표 이름을 공적 지원을 정상화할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하다 이렇게 잡았는데, 저는 늘 우리나라의 공적 지원도가 잘못됐다. 인문사회 분야 포지션이 너무 작고 정상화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제목을 잡았고요. 제 발표는 앞부분은 어떤 문제가 있는가 다들 아시는 내용들입니다. 그걸 간단히 말씀드리고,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앞으로 우리 학계에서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예산의 포지션이 너무 비율이 작다 이래가지고 인문사회 분야에 대한 지원이 너무 적다 이랬는데, 앞으로는 논리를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되니까 니들이 우리를 지원해줘야 된다, 이렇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지금 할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은데 지금 뭐 학과도 없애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현직에 계신 분들 어려우니까 대학원도 지금 무너져버리고 해서 지금 끊기게 생겼어요. 학문의 맥이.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되니 그 정부가 책임져라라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해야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공적 지원을 보면은 아까 유기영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올해 이제 드디어 31조가 넘어섰는데, 아까 유기영 의원님 말씀하신 3,800억 원 한국학중앙연구원이라든가 국사편찬원 그리고 고전북역원 이런 데 쓰는 예산까지 합해서 3,800억이고, 실질적으로 한국연구재단 인문사회연구본부에서 쓰고 있는 금액은 10년째 여전히 3,000억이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 하면 31조 3천억을 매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인문사회 분야는 늘지 않기 때문에 포션이 사실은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국가 R&D 예산에서 인문사회 분야의 비율은 점점, 점유율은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1%를 약간 넘는 금액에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31조 3천억이고 3,265억이라면 사실은 1.2%가 안 되는 거죠. 우리가 2, 3년 전까지는 1.2% 그랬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보다도 낮아졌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교육부의 그 자료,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금방 그 계산을 한 그 근거입니다. 근거거든요. 국가 예산 2022년 말에 발표된 23년 예산의 그 배분표인데요. 금방 그 표를 계산한 그 근거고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4년제 중앙연구비 현황인데요. 이 그 4년제 중앙연구비는 선생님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사실은 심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인문학 분야하고 사회과학 분야를 평균을 해보면 한 13.5%가 나온다 이러거든요. 그리고 자연과학 쪽을 평균을 낸다 이러면은, 과학기술 분야를 평균을 낸다 이러면 한 40% 정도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4분의 1이 안 된다 이랬는데, 선생님들 저 표를 보시면 지금 인문학 분야 이 그 수혜율에서 2020년 것만 한번 봐보십시오. 2020년 거 이 그 수혜율을 보시면 과학기술이 42.2% 그리고 인문사회 분야가 13.1%에서 지금 3배가 조금 넘는 것처럼 나오죠. 전체 평균을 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이걸 학문 분야로 표가 하나 빠졌나요? 예, 학문 분야로 이렇게 가서 보면은 이 표를 보시면요. 지금 보십시오. 이게 2020년도 거거든요. 금방 조금 전에 본 건데 지금 인문학 분야는 10.18%입니다. 그리고 문화예술체육학 분야는 8%인데요. 이 그 점유율을 이렇게 10%, 8% 이렇게 하는데 위로 올라가 보십시오. 자연과학은 57%고 공학은 52%고 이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하고 또 비교해 보면 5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선생님들이 아시는 것보다 훨씬 더 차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와 계신 우리 사교련 이사장님은 전공이 <laughs> 자연과학이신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지금 격차가 심한데, 우리가 왜 수혜율을 얘기하냐 하면 연구비 점유율은 아무래도 자연과학 쪽은 기계도 써야 되고 비싼 시약을 써야 되니까 금액은 당연히 커야죠. 근데 여기 수혜율은 전체 교수 숫자하고 연구비를 받는 사람의 비율을 따진 거거든요. 그 수혜율을 맞춰야 하지 않습니까? 혹은 이쪽이 연구비가 작으니까 조금 수혜율이 더 높아도 괜찮죠. 그러지 않겠어요? 상식적으로 보면 단위 연구비의 개수가 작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5분의 1, 6분의 1에 있다는 거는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이 상황이요. 예, 그 부분을 지금 보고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전임교원수를 보시면 이제 2019년에 우리가 전에 뭐 시간강사법이라고 그랬죠. 고등교육법이 개정이 되면서 대학에 이제 전임교원, 비전임교원 이래가지고 숫자를 세는 방법이 달라서 조금 숫자가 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학에 강의하시는 분들이 비전임 트랙도 많이 들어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22년의 통계를 보시면요. 22년의 통계를 보시면 요 인문사회 쪽 분야는 전임이 32,000명이고 비전임이 7만 1,000명이어서 200%가 넘습니다. 220% 정도 계산이 나와요. 근데 자연과학 분야를 보십시오. 자연과학 분야를 보시면 과학기술 분야 보면 아래쪽에 제가 나눴죠. 전임이 5만 500명이고 비전임이 5만 1,000명입니다. 거의 같은 거죠. 우리도 사실 알고 있는 거였죠. 우리 인문사회 분야는 사실 대학의 자리를 잡지 않으면 밖에 연구소도 없고 이랬기 때문에 거의 출로가 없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또 저쪽 과학기술 분야는 그런 출로가 열려있기 때문에 많이들 학위를 한 다음에 2, 3년 지나면 다들 그 자리를 잡아서 나가고 우리는 대학에 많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과학기술 분야는 5만 명 대 5만 명인데 우리는 3만 2천 명 대 7만 1천 명이라는 건 굉장히 심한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 명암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진한 그런 상황에 지금 인문사회 분야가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교육부 과장님이 와 계셔서 제가 좀 힘이 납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하기에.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연구소 현황인데요. 오늘 HK 그 회장님, 협의 회장님이 와 계신다면 2021년도 통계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거 연구소 숫자 같은 건 다 빼고 연구소당 전임연구원이 몇 명인지만 보여드릴게요. 맨 오른쪽을 보시면 21년도 자연과학 분야는 1.9명, 공학 분야는 0.87명, 의약학 분야는 1.97명입니다. 공학 분야가 0.87명으로 좀 낮습니다만은 연구소 수가 엄청나게 많죠. 공학 분야는요. 1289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사회과학 분야가 0.47명인데 왼쪽에 맨 왼쪽을 연구소 숫자를 보시면 연구소 숫자가 사회과학 쪽이 좀 많아요. 사회과학 숫자가 많은데 이 그 전임연구원이 0.37명으로 줄어든다는 거는 사실은 사회과학 분야의 연구소도 전임연구원이 있어야 연구소가 돌아가거든요. 숫자만 많지 돌아가는 연구소는 인문학이나 사회과학이나 비슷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300, 400개 정도. 그 인문학 분야는 뭐 보면 0.57명이지 않습니까? 만약 0.57명이라 하면 연구소 숫자가 686개면 한 600개 정도, 아니 400개 정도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사회과학 분야의 전임연구 숫자가 0.37이면 이것도 역시 900개 안 돌아간다는 거죠. 예, 그렇게 보고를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 그 전임연구 숫자는요, 우리가 꼭 좀 많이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학생 숫자가 줄어드니까 학과들을 많이 없애지 않습니까? 최근에 교육신문에서 보도를 해가지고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 지난 10년 동안에 영문과는 49개, 중문과는 29개. 제가 중문학을 하던 사람이라 그 숫자를 외웠습니다. 의외로 많이 줄었더라고요. 영문과도 49개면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이렇게 학과가 없어지고 있는데, 학과가 없어지면은 사실 학생이 없으면은 학과를 유지해달라고 얘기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의 대학들이 학생들의 등록금을 받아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학생이 없는데 학과를 유지해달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측면에서 보면 대학이라는 것이 이게 교육기관일 뿐더러 사실은 지금 이 시대에도 그렇고 그 이전에도 그렇고 대학은 기본적으로 연구기관입니다. 우리는 늘 하는 얘기가 좋은 학자가 좋은 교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학자가 있어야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체 국가의 미래를 본다면 또 학문의 체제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학생이 없다고 해서 연구자를 대학에서 없애버린다는 건 사실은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 규모가 세계 10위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여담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중문과 출신 아닙니까? 제가 중문과 7학번인데 제가 대학을 가니까 전국에 중문과가 6개인가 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전국 중문과 체육대회를 했답니다. 하도 중문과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중국이 계급방을 한다라는 분위기가 있고 79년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가지고 79년, 80년, 81년 이때 뭐 전국이 중문과가, 대학이 중문과를 다 만들었죠. 교수 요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교수가 얼떨결에 되긴 했습니다만 이게 굉장히 문제인 거죠. 정상적인 국가라면 그때그때의 어떤 경제 상황이라든가 산업 양태, 산업 상황 이런 거에 따라서 대학 바깥에서 필요한 인재의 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대학이 배출하는 학생 수는 달라질 수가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요즘에서 흔히 말하는 미스매치인데 그 미스매치와 대학의 학문 편제를 유지한 것과는 엄격하게 따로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대학이 연구기관이라는, 그리고 이 교육이 국가 100년 대계를 바라보는 그런 국가의 중요한 사업이라면 현재 산업 현장에서 그 분야의 학생들이 필요하든 않든 그 분야의 인재가 조금 덜 필요해도 대학의 연구 인력은 살아 있어야죠. 그래야만 중문과를 전국 대학에 만들 때 정상적인 사람들이 가서 교육을 할 수가 있죠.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전혀 논의가 되지 않고 미스매치라는 말을 최모 씨라는 경제부총리가 만들어낸 말이에요. 그때부터 미스매치란 말이 한 10여 년 됐죠. 그래가지고 뭐 기업에서 채용 안 하면 대학의 학교는 없애버려도 된다라는 게 요즘 일반적인 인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문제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학과 유지가 쉽지 않다면은 대학의 연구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잘 살려서 우리가 학문, 그러니까 대학의 연구진, 연구 역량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학의 연구 역량을 유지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우리가 인문사회 분야에 대한 연구비를 더 달라 그러면 마치 무슨 뭐 학문 분야 이기주의처럼 지들 먹고 살라고 이런 식의 인식이 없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설득해야 하지 않냐 이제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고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학생들 그 학생 인건비 보면은 학부생은 100만 원, 석사는 180, 박사는 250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요 250을 한계로 해서 박사반을 본다면 자연과학 분야는 250 이상을 줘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 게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학생 인건비 관리 기준입니다. 그런데 인문사회 분야의 예산이 워낙 적다 보니까 교육부에서 따로 인문사회 분야의 연구비 관리 규정을 따로 만들었고, 그 교육부에서 만든 인문사회 분야의 연구비 관리 규정에 가면 인문사회 분야의 박사과정 학생은 최대한 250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현재 이게 관철이 되고 있고요. 교육부를 탓하는 건 아닙니다. 예산이 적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뭐 교수님들도 이제 월 40만 원씩 이렇게 이제 제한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자연과학 분야와 인문사회 분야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위축되고 있다. 그래서 지난 10년간 인문사회 분야가 한 15% 남짓 줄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앞으로는 우리가 일을 해야 되니까 국가에서 인문사회 분야를 더 이상 이렇게 붕괴시키거나 위축시켜서는 안 된다. 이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문 분야 간 실효적인 협업과 융합을 위해서 우리가 한 2년 전에 국가연구개발혁신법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만은 분명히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그런 욕구가 있을 겁니다. 어떤 욕구가 있냐면 자기네들이 연구를 하고 그걸로 제품을 만들고 이럴 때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당연히 과학기술의 발전에 필요한 연구를 우리가 더 많이 해주면 좋겠죠. 그건 우리가 탓할 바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탓할 바가 아니고요. 또 우리는 인문사회적인 측면에서 과학기술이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인류 사회를 만드는지, 보다 나은 삶을 유지하는 데 보탬이 되도록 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지를 고민하고 그런 이념을 만드는 것도 우리 일이죠. 그걸 또 과학기술 분야가 탓할 건 아니죠. 그래서 같이 가야 되는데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이 논의가 됐을 때는 분명하게 우리 분야의 독자성이라든가 특수성이라든가 자율성에 대한 고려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왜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냐면 교육부에서 출연한 그 연구비에 의해서 한국연구재단이 연구과제를 선정을 하는데 그 이후에 관리를 과기정통부에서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굉장히 이상하죠. 굉장히 이상한 거거든요. 그리고 처음에는 정말 얼마나 이쪽에 대해서 고민이 없었으면은 인문사회 분야도 연구 노트를 써라 이런 얘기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자율성이라는 특수성을 지켜가는 것도 우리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아까 유기용 의원님 거기서 다 축사에서 나왔으니까요. 이제 더 이상 우리 이제 성숙사회라는 개념을 많이 쓰고 여기 와 계신 이강재 본부장님은 전부터 인문경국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인문경국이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우리가 분명히 이 60년대부터 1960년대부터 과학 입국이라는 용어를 만들고 모든 국가의 그 시스템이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헌법에서도 정부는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국민의 경제를 성장시켜야 된다. 국가 경제를 성장시켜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그거에 대해서 아무도 이의를 달지 않았죠. 그래서 과학기술기본법에 보면 정말 무서운 조항이 있습니다. 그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라는 게 있지 않아요? 그래서 밑에 지금 뭐 20여 개의 학술정책 연구기관들이 있고 거기서 많은 연구 뭐 정책이 올라오고 또 뭐 과기정통뿐만 아니라 뭐 산자부라든가 여러 부서에서 예산을 짜고 이래가지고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에서 심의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과학기술 분야 예산을 거기서 심의를 하는데 과학기술기본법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기획재정부는 국가 예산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가 편성한 예산을 국가예산 편성에 반영해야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의무사항이죠. 놀라운 얘기죠. 우리로서는 놀라운 얘기인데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고치려면 국회라든가 정부라든가 아니면 국민들이 우리도 이제는 경제 발전도 했지만 국가 경제 규모가 10위권의 나라로 왔으면 그야말로 어떤 정신과 물질이 같이 발전한 성숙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사회적 인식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우리가 국민을 설득하고 국회를 설득해야 될 것 같아요. 국회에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하면 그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대국민 합의가 필요하다. 국민적인 합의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결국 뭐 그 일은 우리 일이겠죠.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것들은 뭐 싫어하는 우리 학자님도 많습니다만은 사실은 요 문화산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여기서 많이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재밌는 거는 거기 맨 윗줄에 보시면 그 한국 수출입은행에서 만든 그 자료인데 문화상품이 1억 달러가 수출이 되면 소비재 수출이 1.8억 달러가 증가를 한다. 이런 굉장히 놀라운 숫자죠. 이것이 이제 한국 수출입은행의 자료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보도 자료니까 아마 사실이라고 믿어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문화상품이 나가서 문화상품 자체가 올리는 어떤 그 부가가치도 있지만 이익도 있지만 그걸로 해서 국가 이미지가 달라지고 하면은 말하자면 삼성을 사고 LG를 산다는 거죠. 한국의 화장품을 사고요. 그래서 이 문화상품, 문화산업이 굉장히 놀라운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거죠. 백운남 선생님 한때 굉장히 많이, 제가 지금 틀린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관심이 많으셔서 <laughs> 그랬는데, 하여튼, 일단 발표된 자료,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소프트 파워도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많이 그런 관심을 갖고 있는데, 소프트 파워도 영국에서 얘기할 때는 소프트 파워가 1%가 올라가면 수출이 0.8%가 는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결국 문화산업도 소프트 파워 형성에, 소프트 파워 제고에 중요한 경로가 되는 거죠. 예, 그런 것들. 그래서, 근데 이 문화산업의 상품을 보면요. 이 문화산업의 상품을 보면은, 여기 지금 안 나왔습니다. 그냥 말씀으로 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콘텐츠 진흥원 이런 데서 조사를 했는데, 문화상품의 호감도를 결정하는 게 콘텐츠더라고요. 내용, 배우들의 연기, 그리고 감독의 솜씨. 결국은 이런 것들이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과학기술이 기반이 되어서 문화상품이 만들어집니다만은 그 문화상품의 호감도를 결정하는 건 결국은 인문사회 분야에 의해서 만들어진 콘텐츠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문화산업이 계속 발전하려면 인문사회 분야의 연구, 교육을 발전시켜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인문사회적 공부와 소양을 함양하기 위해서 산다. 이거는 정말 우리가 요즘 그 절감을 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너무 이제 정보가 많이 넘쳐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보들을 어떤 취사 선택할 수가 있고 분류할 수 있고 그 의미를 내가 올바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그 지식을 사람들이 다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제 우리가 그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더욱더 이렇게 온라인 세상에서 많은 정보를 접하게 됐고 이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요. 유튜브를 저도 참 자주 들여다보게 되는 그런 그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서 인공지능 기능에 의해서 유튜브를 보시면 이렇게 한쪽으로만 계속 제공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기초적인 지력, 판단력이 없으면 사람들의 사석적 편향이 굉장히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왜곡된 정보에 의해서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 어떤 이 사회, 국가의 장래, 사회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세계 각국에서 심지어는 뭐 미국 할 것도 없이 뭐 미국, 유럽 할 것도 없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그러한 문제 때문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그 상황이 정치적으로도 악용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결국은 또 인문사회적인 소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 정부가 더 이상 이런 상태로 인문사회를 소외시키면 안 된다는 거죠. 지역 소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출산 문제를 자꾸 따집니다만은 사실은 그렇더라고요. 문화가 서울 지역, 경기 지역의 모든 그 문화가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은 지역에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포항제철 있잖아요. 포항제철이 사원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데 왜 그러냐 했더니 거기 포항 가면 결혼을 할 수가 없다고 시장이 좁아서. 저 아주 재밌는 현상도 봤습니다. 그 산업연구원이 있잖아요. 산업연구원이 서울에 이제 원래 있었고 광주에 있었고 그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에 나중에 생겼는데 그 2003년에 연구년을 받아가지고 UC 버클리에 잠깐 가 있었는데 거기 그 광주 산업연구원 원장이 오셨더라고요. 뭐하러 오셨냐고 그랬더니 하도 안 와서 여기서 박사과정 다니는 사람들한테 좀 와달라고 호소하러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광주니까 안 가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에 산업연구원이 생길 때는 사람이 지원자가 굉장히 많았어요. 서울에 가까우니까.
그래서 이 문화적인 집중 현상이요, 지역 소멸이지 뭐라고 얘기해도 제가 보기에는 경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지역이 고루 문화적인 혜택을 받고, 그러려면 각 대학들이 지역의 문화를 발굴해내고 그거를 그 지역의 중요한 자산으로 삼아야 되는데 그런 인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물류뿐만이 아니라 지난번에 그 정책 연구를 할 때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물류와 그다음에 문화의 문자, 이 물류가 같이 돌아야만 지역이 살아나지 경제만 가지고는 해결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소멸의 문제를 해결하는데도 인문사회를 빨리 되살려야 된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연구 역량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대학의 연구 역량을 쭉 유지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1996년에 99년도 인문대 학장들이 모여가지고 인문학의 제주선언을 했죠. 그 인문학 제주선언이 96년이었으니까 그로부터 지금 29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계속 거의 5년 단위로 한 번씩 우리가 문제가 있다고 계속 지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문사회 학술 기본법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기본법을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도 오래전부터 10여 년 전부터 얘기를 해왔습니다만은 아직까지 관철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국회도 정부도 더 이상 이 학계의 이런 목소리를 외면을 하면 안 되고 우리 학계도 이제는 정말로 힘을 합해서 이번에는 꼭 좀 우리의 의지를 관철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은 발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